최근에 약간 좀 살도 오른 것도 있는데 막 짠 걸 많이 먹으니까 진짜 좀 붓기가 많고 원래 수술하고 나서도 좀 그 잔붓기가 되게 오래 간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어떤 수술을 하셨어요?
광대랑 사각턱 그리고 앞턱은 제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다음 주에 리프팅 예약을 해뒀거든요. 온다? 그거는 뭐 면적이 큰 사람들이 받으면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 전에 이거 받아보고 효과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수술하고 나서의 처짐은 원래 가지고 있던 피부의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효과가 그만큼 뛰어나기도 어렵고 그걸 다 잡아내기가 어려워요.
응. 어. 음.
왜냐면 뼈에서 떨어져 있는 피부들이기 때문에 갈 길을 잃어져 있는데.
음. 아, 뭔가 이렇게 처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죠?
네.
그 방향이.
네. 그래서 이거 하신 분들 결국 처음에 실을 넣더라고요.
맞아요. 그 루, 루트래요.
그래도 거상을. 응.
실에서 거상.
응.
그래서 저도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수술한 거긴 하거든요. 어차피 뭐 나이 들면 다 이렇게 올린다는 생각으로.
응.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어요. 처음에 수술하기 전에 경락을 한번 받아보고 다 수술을 해보래요. 근데 그냥 아, 모르겠고 일단 치고 나서 <laughs> 생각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바로 수술했던 것 같아요.
음. 그죠?
보통 부으면은 하관보다는 여기 광대랑 옆 라인으로 여기가 점점 더 넓어지는 기분이에요.
네. 네. 음. 음.
붓게 되면.
그럼 저녁 되면 빠져요?
안 빠지는 날은 진짜 심하게 부은 날이고, 그래서 그 귀침 있죠?
네.
그거 진짜 애용이에요.
어. 네, 이제 수술하고 오시는 분들 중에 원래 몸이 너무 잘 붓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얼굴만 한, 한다고 해서 좋아지기가 어려워요.
어, 아,
여기를 터놓으면 붓기가 이제 일로 와요.
응.
여기가 너무 말려있고 좁아져 계셔서
아, 아.
이런 몸태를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 근데 요즘에 진짜 많이 느끼는 게 팔이랑 살이 너무 아!
네. 그럼 여기 위쪽에, 가슴 위쪽에 많이 부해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냥 여기가 완전 산만해지는 거예요, 점점.
음, 음. 그게 이제 또 떡대 있어 보이는 몸으로 보여요.
맞아요.
안 좋으신 분들은
아!
<laughs> 힘 빼세요.
힘 빼고, 힘 빼고.
<laughs> 빼고 계세요.
아, 힘.
무슨?
아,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그 상태예요.
대박이다. 여기 사라졌어. 어,
이걸 없앤 게 아니라 제가 이걸 그냥 내린 거예요.
대박이다.
그 팔을 내렸더니 얘가 그냥 자연스럽게 낮아진 거예요.
우와! 잠시만요. 아, 너무.
무슨 일이죠? 턱 아래를 꾹꾹 눌러볼게요.
음, 여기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눌러볼 거예요. 그냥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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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laughs> 오늘 뭐 극한 체험 오신 거예요? 이러면 우리 곤란해요. <laughs>
어, 잠깐만, 진짜 너무.
<laughs> 썰렸어.
금방 썰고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하고 나면 이 뼈대가, 턱뼈가 얇, 이렇게 가늘어진 것 같다고 해야 되나? 뼈가 다 작아 보이는데 여기는 뼈가 두터, 두꺼워 보이죠?
맞아요. 진짜 여기 완전 쏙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침샘이 들어간 느낌?
음, 음. 경락은 뼈를 누르고 밀고 하거든요?
네. 음.
얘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가죽을 살짝 떼어내는 그런 느낌?
네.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항상 마사지나 이런 건 누르는 압이잖아요.
응, 응.
근데 이건 떨어뜨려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계속 들썩들썩 들썩들썩 하게 하니까.
응, 응.
근데 얘는 들썩들썩 하면서 막혀있었던 부분들 풀리게끔 유착된 것도 풀리고 고여있는 붓기도 지나가고.
음. 근데 이런 걸 담으면 <laughs> 별로
뭐 하는 거야? <laughs>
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 투턱 사라집니다. 진짜.
진짜요?
에, 날, 날아가요. 예쁘지 않아요, 이 모습이.
음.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도 이 모습을 본인들이 몰, 모를 거예요.
모르.
<laughs> 이렇게 받고 있는 줄도.
어때요, 여러분? 지금 턱이 아주 썰려 있고요. 뭔가 약간 일시적으로 부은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여기가 진짜 많이 준 것 같아요. 여기가 많이 줄고 좀 광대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 옆 라인이 엄청 많이 줄어들었다. 여기도. 근데 처음 경락 받으면 조금 부을 수는 있다고 해요. 근데 저녁쯤 되면은 또 그 부은 붓기가 또 쫙 빠진다고 하거든요. 와, 여기가 대박이에요. 보이세요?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와. 잃어버린 턱을 찾은 기분. 그리고 확실히 광대 쪽 여기가 진짜 많이 준 것 같아요. 아, 오늘의 풀빌라 메이트.
Hi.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비가.
진짜 비가 갑자기, 원래 날씨가 진짜 하루 종일 좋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일기예보가 바뀌어버려가지고 거의 일주일 내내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
진짜 폭우, 폭우. 근데 지금은 또 잠깐 또 안 오네.
아까 진짜 거의, 거의 그냥 물바다였어, 물바다.
스토리를 띄워줘, 스토리를 띄워줘.
그래서 지금 오늘은 가평에 갑니다. 가평은 처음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자 둘이서 호캉스 아닌 호캉스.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그냥 비키니 입고 놀고 또 그냥 촬영하고 이렇게 하루 쉬러 가는 중입니다. 가은이가 또 샌드위치도 이렇게 싸서 가졌어요.
예. 프로틴을 가득 넣었습니다.
또 가는 길 이렇게 담아보고 가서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
씨발, 왜 나를, 너 왜 나를 놀래키냐고, 이 새끼야.
야, 진짜 마이더스 손인 줄 알았잖아.
나 진짜 내일 집에 못 가는 줄 알았다고.
와이퍼가 고장나가지고.
나 진짜 내일 집에 못 가는 줄 알았다.
어.
아, 진짜 다행이다.
이제 어.
착하게 살게요.
아, 진짜 깜짝 놀랐.
나쁘게 안 살게. 아, 진짜.
짠. 너무 예쁘다. 오늘 비가 와서 너무 아쉽다. 진짜 장관이에요, 거의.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또 이 층으로 올라가는 데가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오. 아, 여기가 침실이구나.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풀장이야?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풀장이 있어요. 이게 복층으로 돼 있구나. 일 층, 이 층 이렇게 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왔습니다. 너 당 채우겠다고 이제 촬영하기 전이니까 당을 채워야 하거든요.
맞아. 어머, 마트에서 샀어.
너 다이어트 아, 처음 먹어봐.
제로 초코파이.
근데 나 초코파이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나도, 나도 초코파이 좋아해.
그래도 일하려면은 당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어, 냄새는 그냥 초코파이인데?
맛도 조금 통신 마시멜로 초코파이 정도?
똑같아. 음.
그치? 좀 마시멜로가 좀 더 통신한 느낌?
그냥 초코파이 같아.
응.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응?
백십 칼로리면 괜찮은 건가?
응. 칼로리 보면 안 되고 당류를 보면 괜찮다. 음, 음.
음. 어, 막내가 일도 잘해요.
다 씻어드리지요, 공주님.
아.
공주마마. <laughs>
야. 촬영하기 전에 당을 좀 채워야겠어. 음, 맛있다. 베로네이터 부러질 뻔. 근데 여기는 뭘 시켜 먹거나 이럴 수 있는 데가 전혀 아니라 가지고 그냥 먹을 거 이렇게 해서 먹을 거랑 그 맘스터치 핫치즈? 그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사서 왔어요. 아, 그리고 저 지금 골반 라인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렇게. 너무 뜬금없긴 한데 지금 딱 삼 개월 차 라인이에요. 지금 살도 좀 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라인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솔직히 그 처음 붓기보다는 엄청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사이드 같은 것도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고요. 특히 이렇게 뒷라인이 다른 것 같아요. 뒷라인이 확실히 다릅니다. 아무래도 골반 지방 이식을 했기 때문에 생착은 매우 잘 된 것 같아요. 솔직히 좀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수술 당일보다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가 빠졌거든요. 근데도 그 정도의 생착률이 유지가 된 거라면 관리를 잘한 것도 있겠지만 이식도 잘해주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도 비키니 촬영을 할 건데 제가 그때도 비키니 입었을 때 그 라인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저 그 경락 받고 왔거든요. 근데 이런 뭔가 잔붓기가 싹 빠진 것 같은 느낌? 앞 영상이랑 같이 해서 제가 시술 받았을 때랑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 텐데 뭔가 확실히 뭔가 노폐물들이 싹 빠지고 그 잃었던 턱선을 찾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누르면 항상 턱 라인이 안에 있었거든요? 안에? 근데 이렇게 쫙 달라붙은 느낌? 아까 가은이도 만났는데 뭐 얼굴이 약간 좀 헬쑥해진 것 같다, 뭔가 이렇게 면적이 좀 줄어든 것 같다라고 얘기해줘가지고 꾸준히 받으면 진짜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윤곽 수술하고 나서 사람들이 제 그 후 관리에 대해서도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디엠도 많이 보내주시고 제가 이번에 그 윤곽 수술 후 경락을 또 받아도 되는지 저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혹시 막 뼈가 부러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것도 원장님 손기술 따라 다르고 음, 윤곽 수술한 지 그래도 꽤 됐다고 생각하는데 한 일 년 반 지났나? 처음으로 경락을 받아요. 제 주위 보면 그래도 뭐 육 개월 전에도 받는 사람들이 더러 있긴 하던데 저는 혹시나 하는 걱정 때문에 경락을 받지 못했었거든요. 윤곽 후에도 경락은 아무 문제가 없다. 제가 장본인이에요. 근데 너무 아파서 그동안 뭔가 그런 잔붓기들 이런 것도 노폐물 관리를 잘 안 해주다 보니까 안 빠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전 영상들이랑 그래도 뭔가 확실히 얼굴이 좀 다른 느낌이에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원장님 최고. 금손이에요 진짜. 그리고 어쨌든 이게 좀 장충전을 해주고 이제 또 촬영을 잠깐 하고 오려고 합니다. 솔직히 카메라 놓고 좀 호캉스 오고 그러고 싶긴 한데 이게 또 그렇게 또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또 촬영을 하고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적.
그냥 소고기, 토마토, 파스타 만들 예정입니다.
응. 진짜 천상 여잔데 우리 가은이.
그치. 나 꽤 이런 거 잘한다니까. 누가 알아줄까? Where's my husband?
저는 맘스터치를 사왔고요.
Where's my husband?
<laughs> 저는 요리 말고 맘스터치를 샀습니다. 잘 먹을게, 가은.
약간 healthy와 unhealthy.
핫치즈 빅사이 순살. 가니가 이걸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맛있음?
말 안 돼.
양념치킨 아니야?
어, 이렇다요. 거의 첫 끼예요, 첫 끼. 일곱 시가 돼서야 첫 끼. <gasps> 근데 진짜 맛있겠다.
나도, 나도 찍을래.
어떡해. 어떡해, 이 눈치 없는 언니가 이렇게 해버리.
<laughs> 개웃기네.
뭔가 심지어 꽂아버리고.
잠깐만.
<laughs> 내가 이렇게 눈치가 없네. 잘 먹겠습니다.
와, 근데 view가 이거 봐.
자, 저희는 이런 view를 보면서 지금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진짜 날씨도 안 덥고 딱 좋아요. 지금 비가 오고 나서라 가지고 너무 맛있겠잖아. <gasps> 소고기 봐. 와, 소고기.
진짜 고기 레전드로 많이 넣었다, 내. 언니 먹이겠다고 아침부터 차돌박이 사가지고 왔나?
진짜로.
응. 근데 면 익었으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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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면 익었니? 좀 자? view가 진짜 개레전드인데? 엄청 건강한, 나 진짜 마녀스프?
그거 같아요. 음, 피자에 따라오는 음, 오븐 스파게티 맛나.
아, 오븐 스파게티. 근데 진짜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고 심지어 소금도 안 넣었어.
진짜?
딱 그 고기, 야채, 백 퍼센트 토마토 소스.
음, 대박이야.
건강하게 가 들어가 있답니다.
음, 음, 살 빠지나요, 이거?
내가 살 뺄 때 자주 먹어. 먹어. 진짜 살 빠져.
진짜?
응. 왜냐면 고기랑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음, Good. 나 니랑 살고 니가 해주는 식단 먹으면 살 안 찌겠다.
<laughs> 나랑 살면?
음, 너무 좋지.
나랑 살면 그래도 먹는 거에 한 육십 퍼센트는 덜 살찌는 음식 먹지 않을까.
음, 정크푸드는 안 먹을 듯. 음, 음, 맛있어.
고기가 많으면 맛있어.
정답.
나는 치즈 개 많은 빅사이 머시기를 한번
니 먹으면 진짜 속세 맛일걸?
먹어보겠습니다. 저 빅사이 순살 처음 첫 경험.
응. 어떻게 처음 먹어보냐고.
음!
어때?
음!
말 안 되지?
맛있다.
당연하지.
<laughs> 짱 맛있다.
말 안 되지?
이런 초딩 같은 표현밖에 할 수가 없긴 한데 짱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저도 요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이 나는 거야.
음! 치즈 그거랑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음. 아니 순살보다 양념파야?
음.
아니 순살보다 양념이 후라이드보다 양념파야?
나 완전 양념. 근데 양념이 진짜 살 많이 찌잖아.
음. 후라이드보다 맛있겠지?
그지?
확실히?
음.
가래떡, 가래떡 먹냐, 떡볶이 먹냐. 그런 느낌 아니야?
음. 너무 심한데 그러면?
<laughs> 차이 많이 나겠지. 근데 떡볶이가 더 맛있잖아.
오늘 원래 엽떡도 포장을 해오려다가 아 엽떡 먹고 제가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 낀 기, 오 킬로그램 찐 기억이 있어가지고 겁이 나서 못 먹겠는 거야.
아찔하긴 하다.
진짜. 엽떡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여러분? 복 받은 거야, 떡볶이 안 좋아하는 거.
근데 최근에 먹으니까 맛있더라.
떡볶이 먹잖아? 이제 굴러다닌다? 말 안 돼.
음, 근데 진짜 고요하다.
진짜.
진짜 고요해.
어디 산속에 들어와서 밥 먹는 기분이야.
어.
음.
진짜 말안되비다, 말안되비. 아.
음. 아까 가은이가 제 허벅지가 엄청 많이 빠졌다고 말해주는 거예요. 제가 의도치 않은 허벅지 지방흡입 효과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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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아예 안 붙고요. 다리가 이렇게 서 있어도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로 해도 예전에 그 힙딥만큼 꺼진 것도 없고 뒷모습은 이렇게. 다리가 진짜 엄청 많이 빠졌어. 말이 안 돼.
진짜 개많이 빠짐.
진짜. 이게 허벅지 지방 흡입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식도 그래도 생착이 잘 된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허벅지 지방 흡입 효과를 너무 많이 본 케이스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완전 다른 다리로 태어났습니다.
야, 핸드폰 사진 찍으면 나올걸?
짜란. 너무 귀여워.
핑.
이렇게 입고 물놀이를 할 것 같지만 저스트 촬영.
저스트 촬영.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런 탑 비키니예요, 그냥. 그리고 가은이가 입은 것도 너무 귀엽죠?
Good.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